내가 알려준 노래가.
여기도 한참 들어가네.
그렇네. 1km 들어가야 되네.
아, 진짜 통도사랑 비슷해. 무소유를 생각해라 이 말이야. 송광사가 도대체 어딘 거야? 드디어 뭐가 도보불 나왔다.
사광송 나왔다. <laughs> 사광송.
<laughs> 사광소 진짜 이상한 길로 갔나 봐. 와, 와.
정성소. 일로 와서도 비슷했겠다.
아, 우리 위에서 내려오나 봐.
그런 것 같은데?
절을.
여기 불이라는 높은 데 있나 봐.
아, 진짜, 진짜 뺑 둘러서 오고 있다. 뺑 둘러서. 바로 은혜야. 보자마자 털을 깎고요. 어쩔 수 없어. 여름인데 털 깎아야지. 엥? 어휴, 털찌리가 돼버려. 털찌리가 돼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문혜야. 아이뻐, 아이뻐. 문혜, 문혜. 문혜야. 공주님. 문혜야. 문혜, 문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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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혜, 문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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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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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렇게 귀여워. 문혜야. 문혜야. 문혜야, 왜? 문혜야. 뭐 하는겨, 그사? 응? 그래서 뭐 하는겨? 얼라, 얼랑겨. 선생님 여기 얼랑겨. 문혜. 문혜, 문혜. 문혜 여기 올라올래? 올라갈 거야? 응? 왜? 문혜 왜? 문혜 여기 올라? 잠이 가득하구먼. 자지도 않고. 응? 아기. 문혜 왜? 왜? 응? 왜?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이어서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3km 앞 직진 방향입니다.
아, 이 먼 길까지 온다. 먼 길.
그니까 야, 부산 사람들 운전 왜 이렇게 빡세게 하노?
야, 괜찮나? 다친 데는 없고?
이빨 깨고 싶더라.
야, 네 이빨을 깼어야지. 그래야 돈을 많이 받는데.
<laughs>
<laughs> 아, 그래.
아무 이빨도 안 깨져서 다행이다.
뭐, 어디로 어떻게 박은 거야?
아, 저 앞에.
보자. 아, 좀 취재 좀 해도 되겠습니까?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길이 진짜 예쁘게 돼 있네.
저기 또 꽃인데.
어, 나도, 나도, 나도. 들어갈까? 오. 아, 열쇠 안에 있쥬.
아하, 피들이죠.
<laughs>
나머지는 아마 108배 하면서 스님께서 직접 방송이고요.
아,
제가 식사후 나면 법전사물이라고 범종 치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 위치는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네, 네. 네. 그것도 개별로 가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식사 시간이 6시일 때는 스님께서
네.
망했다 할까? <laughs>
바로 또 풀서유 하러 가보자.
뭘 할까?
네.
네.
음, 네.
네, 선물인데 계산은 제가 하는 걸로.
<laughs> 똑같은 거네.
네.
두 개 36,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108배를 하러 가볼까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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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주세요. 요?
벌써부터 이제 앉아서 궁리를 하고 있죠. 자, 이제 아까 봉지에 넣어놨던 거 있죠? 그 구슬 아닌 거 해인사 선생님을 꺼냈어요. 해인사 선생님으로. 아, 그거 방 안에 없으신 거. 아, 어디서? 너무 잘했어요. 자, 누가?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 어쨌든 잘했어.
부사님께서 해주셨어요. <laughs> 네.
아이고, 목걸이 하나 장만해 이리 힘드나. <laughs> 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딴, 딴.
구름이짱.
크루미짱, 크루미짱.
이거 완전 결혼식 주례사인데?
뭐?
모진말을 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매사에 겸손하고 최선을 다하래.
진짜 어려운 말만 다 적어놨네.
그러니까.
신입 인장 특별 패션.
야,
아,
산에 저쪽 산에 숨어 있고. 아따. 아유, 배만.
밤에 최치원 선생님이시네.
이 종소리가 끝날 거예요. 한 번 더 치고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탁 끝날 거예요. 땡땡땡. 그러면 이제 북이 팍 울려요. 3시 18분 45초. 그러면 또 북이,
응, 응, 응.
오.
그죠?
디지털 불전함.
와, 아, 페이 되네. 진짜. 오,
금액도
한, 그래도 10,000원 할까? 아, 오.
디지털 불전함. 대단하군. 오, 어? 디스크 공간이 왜 부족해?
어? 근데 결제됐는데?
여기도 가야산인데 여기도. 아, 바위. 정상. 가야산 정상이 구름에 가렸어요. 이름 있어요. 홍화문. 그래서 스님들, 노스님들 중에 홍화문이라고 표현하는 분도 많습니다. 홍화문에 뭐 홍화문 문제 있나? 홍화문이 어디예요? 물어보면 이놈 새끼 홍화문을 몰라. 이런 경우죠. 홍화문. 이런 뜻은 붉은 노을문이에요. 붉은 노을문. 오빠 생각나?
어.
아.
낭만 있네.
문세 오빠 생각나면 연식이 된 사람이야. 조금 젊은 사람은 빅뱅이 생각나요. 여러분, 아까 해인사 할 때 바다의 도장이라 했죠?
네.
해인, 바다 해자. 아, 예, 이 천기누설인데 바닷물이 여기 해인사까지 섬에 올라옵니다.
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한 10군데 넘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바닷물이 이제 그 결정체가 생겨가지고 소금이 생긴 거야. 아, 진짜? 예. 바닷물이 올라온다니까. 믿습니까?
안 믿습니다.
안 믿습니다. 믿음이 부족해. 그래야 극락 가겠어? 안 믿어야 부처님 제자입니다. 그런 말 믿으면 안 돼요. 네. 다 왔어 이제. 저것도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내가 돌아본. 아, 너무 더워가지고 여러분한테 재밌는 이야기 드리려고. 이거 뭐 하죠, 그죠? 그건 아침에 우리 오늘 오실 때, 고종황제 두 번 나왔네. 예, 고종황제 즉위하고 12살 때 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이 건립될 때 옵니다. 그게 1898년입니다. 그래서 1898년에 찍은 걸 이 다락에 다 보관하고 있어요. 다락이 무너질라 그래. 아유, 얼마나, 너무 오래 서 있으면 안 돼요. 저렇게 저 위에 보세요. 글자 새겨진 거. 저렇게 다 빽빽. 자,
그 가방에 넣어놓고 가야지.
너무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글자 세우세다가.
잘 나오기를 원하시죠?
네.
네. 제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네.
네, 누르시고 왼손으로 누르세요. 뭐 살살살 하세요. 살살살. 살살살 싹 한번 하세요. 이렇게. 예, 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시면.
반야심경 없어요. 아니, 우리.
예, 34,000원이요.
풀소유.
예, 그렇게 맞는 거 가져가세요. 예. 뭐, 봉투에 넣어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선물할 거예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몇 개 가져가세요. 예, 가져가세요. 필요한 만큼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리보사님,
네, 저는 재물이요.
돈 잘 버는 분.
네.
아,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돈 잘 벌겠습니다.
되세요.
풀소유 가시지요.
불소요.
유후. 짠. 가 보이세.
네, 육수 먼저 씻어주세요. 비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같은 물냉면 육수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약 2km 앞 원동 IC에서 해운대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맞아, 맞아. 왜 조용하면서 하는 것 같은데? 이거 공부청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사면 안 돼? 이게 다 기도하는 거야.
될 정도로 잘 어울리는 진짜.
네.
나오는 거지?
어.
티켓이고, 예.
네.
고객님 레터링 티켓인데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네.
고객님은 저희들이 프로그램 짠 것 중에 마지막 단계 4단계 고향 바다 위에 서프입니다. 즐기고 계십니다. 네. 마음 한 줄, 이제는 어떤 파도가 와도 중심을 잃지 않아요. 네, 좋습니다.
오, 박신자도 주시네.
결제됐습니다.
네.
받침대 드릴게요.
네.
<laughs> 저번에 서울에서 파니까 계속 달라가지고.
감사합니다.
70,500원입니다.
네.